대한민국은 세계 1위의 성형수술 국가. 더 나은 모습이고 싶은 여성들의 바람 때문에 성형외과는 항상 분주한데요. 그중에서도 특히 가슴은 여성들에게 있어 자신감의 상징이 되는 부위입니다. 볼륨감 있는 아름다운 가슴은 로망이자 선망의 대상이 되곤 하는데요. 아름다운 몸매의 기준이 되고 있는 가슴. 최근 많은 여성들은 의료기술의 힘을 빌리기도 하는데요. 이런 미용 관련 시술과 관련해서 결정을 할 때 가장 고려할 점, 바로 시술의 효과겠죠. 최근 이 날씬하고 아름다운 몸매를 오랫동안 유지시켜 자신감을 업시켜주는 곳이 있다고 합니다. 그럼 함께 가보실까요? 서울시 서초구의 한 병원. 와, 이른 아침인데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있었는데요. 최근 이곳을 찾는 여성들이 늘었다고 합니다. 이곳만의 특별한 가슴 성형 방법 때문이라는데요. 원장님께 더 자세한 얘기 들어볼까요? 원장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네, 이곳에 가슴 성형과 관련해서 굉장히 많은 분들이 찾는다고 들었거든요.
예.
그런 특별한 이유가 뭐라고 생각하세요?
예, 저희는 그 환자분들의 다양한 욕구를 만족시켜 드리기 위해서 개인별, 유형별 맞춤 성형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체형과 유형에 맞는 시술을 해야만 전체적인 균형을 이룰 수 있는데요. 이 병원은 20년 가슴 성형 경력의 노하우와 철저한 사후관리 시스템으로 환자들의 만족도가 높다고 합니다. 근데 보통 가슴 성형이라고 하면요, 이런 보형물을 삽입하는 걸 많이 생각하시잖아요.
예, 그렇죠.
근데 이곳에서는 다른 성형 방법도 있다고요?
예, 저희는 그 불필요한 몸의 그 지방을 옆구리나 허벅지, 엉덩이 이런 부분에서 뽑아서 가슴에 이식해주는 시술을 하고 있습니다.
이곳에서는 환자와 충분한 상담 후에 시술을 진행하는데요. 먼저 체중, 체지방 분포 등을 비롯해 가슴 사이즈를 측정한 후 유선과 지방층 모양에 따라 가슴 유형을 평가해서 환자 개개인에게 맞춤 가슴 성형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보통 자가지방 이식으로 가슴 성형을 한 이후에는 생착률이 낮은데 가슴 지방 이식술의 꾸준한 발전으로 이곳은 30% 이상의 생착률을 유지할 수 있다고 합니다. 또 다른 장점도 있다고요?
네, 자연스러운 모양과 촉감을 유지할 수 있으며 불필요한 지방 제거를 통해서 아름다운 체형을 가꿀 수가 있습니다. 또한 자신만이 느끼는 이물감에서도 자유로울 수가 있습니다.
이곳에서는 연령별, 상태별로 체계적인 상담을 통해 시술 방법을 결정하게 된다는데요. 그렇다 보니 무엇보다도 시술 전 어느 정도 두려움도 해소되고 결과에도 만족할 수 있다고 합니다.
제가 수술 전에 몸매가 상체는 좀 빈약하고 하체는 좀 튼실한 편이어서 입고 싶었던 옷도 잘 못 입고 그런 편이었는데요. 요새는 좀 달라붙는 옷도 또 마음 편히 고를 수 있고요. 그다음 친구들도 많이 부러워하고 생각보다 통증도 별로 심하지 않았고요. 되게 만족하고 있어요.
지방의 생착률이 높아 오랫동안 아름다운 몸매를 유지할 수 있다고 하니 여성분들의 관심이 뜨거울 것 같은데요. 그런데 이곳은 지방 이식뿐만 아니라요, 한방에 또 다른 방법이 있다고 합니다. 지금부터 함께 알아볼게요. 시술 후 시간이 지나도 아름다운 가슴을 유지하기 위해 사용되는 것이 있다고요. 바로 한방침입니다. 침을 이용해 가슴 경혈을 자극해 지방층의 순환을 통해 지방 조직을 증식시키는 시술요법인데요.
한방 가슴 성형이 초기에는 일반 침만으로 이루어졌었는데요. 여러 번 여성분들이 내원하셔야 된다는 그러한 단점을 보완하기 위해서 녹는 실의 일종인 매선침을 사용해서 조금 더 내원 횟수를 줄이면서 침의 효과를 강하게 그렇게 유지시키는 그런 방법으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지금 여기 보시면 최근에는 조금 더 굵은 실을 이용한 매선침이 나왔는데요. 이런 경우는 리프팅 효과까지도 누릴 수가 있고요. 요것은 녹는 PDO 재질의 실을 이용해서 저희가 일반적으로 침을 사용할 때 침의 효과가 조금 더 짧은 것을 강력하게 유지를 시켜주고 콜라겐 생성을 유도해서 조직 생성을 야기함으로써 가슴 조직의 탄력과 그리고 형태 자체를 좀 잡아주는 역할을 해줍니다.
그래서 한방침은 가슴 성형뿐만 아니라 코, 얼굴 윤곽 성형, 주름 개선까지 다방면으로 사용되고 있었는데요. 절개나 마취가 없기 때문에 부작용의 위험도 거의 없어 안전하고 시술 후에는 자연스러운 효과까지 누릴 수 있다고 합니다.
현재는 한방 코 성형과 한방 이마 성형이 유행을 하고 있는데요. 코 같은 경우는 저희가 보통 조직 자체가 조금 더 다른 조직에 비해서 부드럽지 않고 좀 단단한 성질이 있기 때문에 해당 조직을 극대화시키면 콧대를 조금 더 높일 수 있는 그러한 심미적인 효과가 있기 때문에 코 부위의 조직을 자극해서 조직 생성을 유도할 경우에 콧대가 올라가는 그러한 효과가 있습니다.
다년간의 시술 경험과 꾸준한 치료법 연구를 통해 환자들이 만족할 만한 결과를 이끌어내기 위해 노력하고 있다는데요. 환자들에게 특별히 당부하고 싶은 부분이 있다고요?
한방 가슴 성형을 하실 때는 특별한 유의사항은 없으시지만 여성분들은 대부분 평생 다이어트를 하시는 분들이 많으세요. 그래서 음식 섭취도 안 하시고 보통은 잠도 좀 못 주무시고 하시는 그러한 몸 상태에서는 좋은 반응이 나오실 수가 없으세요. 요거는 보형물처럼 어떠한 형태가 이루어진 것을 가슴에 넣어드리는 치료가 아니고 내 몸의 순환을 도와주고 내 몸의 조직이 조금 더 차오르도록 유도하는 그러한 치료이기 때문에 받으시는 분이 협조가 굉장히 필요하시고요.
인위적인 외모 개선이 아닌 자연스러운 아름다움을 찾아주는 이곳. 하지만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섣불리 성형 결심을 하는 것이 아니라 전문의와의 정확한 상담을 통해 자신에게 맞는 최적의 성형 방법을 찾는 것이 아닐까요?